시도 자기 생각 펼치기엔 부족하지 않아. 사람들 마음속에 살아있는 진실을 드러낼 때 문학은 온전히 힘을 낳는 거고 그 힘이 모여서 세상을 바꾸는 거야. 문학을 도구로밖에 이용하지 않은 사람들 눈에 그렇게 보이겠지. 문학을 이용해서 예술을 팔아서 뭐 어떻게 세상을 변화시켰는데? 누가 그렇게 변화시켰는데? 뭐 민족주의니 애국주의니 뭐 공산주의니 그딴 이념을 위해 모든 가치를 팔아버리는 게 그걸, 그걸 관습을 타파하는 일이야? 그것이야말로 시대의 조류에 몸을 숨기려 하는 썩어빠진 관습 아니겠니?